스님토토 십일월 적중 내역입니다. 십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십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엔비에이 뉴욕 대 시카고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뉴욕은 홈에서 열린 토론토전 패배로 길게 이어왔던 연승 행진이 끝났다. 그래도 크게 밀리던 경기에서 후반 역전에 성공하는 등 최근 보였던 경기력은 변함없이 나왔다. 시아캄 수비에 고전하긴 했지만 랜들이 삼십 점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바렛과 퀴클리 등 티보듀의 총애를 받는 스윙맨들도 맹활약했다. 강팀들이 주춤하는 동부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이는 최근이다. 시카고는 플레이오프 경쟁을 할 거로 보이는 마이애미와 애틀 등 쉽지 않은 상대를 연파했다. 지난 미네소타 원정에서 하프타임에 격한 언쟁을 펼치는 등 팀 분위기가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그 이후 팀이 반등에 성공했다. 동료들의 수비 지적을 받았던 라빈이 더 집중해서 수비를 해주고 있고 드로잔은 클러치를 지배하는 에이스의 위용을 보이고 있다. 공격 상황에서 더 큰 롤을 부여받은 부세비치의 활약도 꾸준하다. 시카고의 승리를 본다. 수비 상황에서 팻 윌리엄스로는 랜들의 림 어택을 막아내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. 최근 엄청난 페이스로 올스타를 노리는 랜들이기에 골밑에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. 그러나 퀴클리와 그라임스, 바렛이 나설 뉴욕의 스윙맨진을 드로잔과 라빈이 경기 내내 폭격할 시카고가 밀릴 이유가 없다. 부세비치가 살아난 점도 감안해야 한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